기지개를 한번 펴보실까요? 많이 졸리시죠? 기지개 한번 쫙 이렇게 펴보실까요? 네, 펴보시고 옆에 분들 한번 주물러 주실까요? 옆에 분들 한번 주물러 주시고 옆에 분들 한번 주물러 주시고, 앞에서 보면 어, 누가 피곤하신지 다 보입니다. 다 보이시고 제발 빨리 끝내라 이런 눈빛이 어, 굉장히 강렬하게 와닿기 때문에 어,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이 자리에 서게 됩니다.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지 말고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라. 이 제목은 십구 세기 미국 최고의 설교자 필립스 브룩스 목사님의 말입니다. 필립스 브룩스 목사님은 찬송가 백이십 장 오 베들레헴 작은 꼴의 작사가로도 유명합니다. 이 목사님은 하나님의 백성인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지 않고 무능력하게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만 매여서 의식주만 만족되면 되는 그런 삶이 가슴 아팠습니다. 진정한 영적인 전쟁터에서 내몰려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전쟁을 하지 않고 하품만 해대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고 분명히 약속했는데 그 권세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 낙심하고 주저앉아버리는 그 불신앙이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우리 그렇게 살지 말자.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권능을 이렇게 낭비하지 말자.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이렇게 주변 사람들에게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기도회를 중심으로 미국의 제이 차 대각성 운동이 일어납니다. 그 대각성 운동은 미국을 복음화시켰고 미국을 넘어 아시아와 아프리카로 수많은 젊은이들을 선교사로 파송했습니다. 그 영향을 받은 분이 또한 크리스웰이라는 목사님입니다. 이 크리스웰 목사님 역시 설교의 거장입니다. 이분이 미국의 달라스 침례교회를 약 오십 년 동안 섬겼습니다. 이 크리스웰 목사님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집회를 할 때의 일입니다. 지금부터 약 사십 년 전의 일입니다. 이분이 샌프란시스코에서 집회를 하고 있을 때 로스앤젤레스 동부에 리버사이드라는 작은 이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에 있던 한 청년이 차를 몰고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그 집회에 참석을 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제 예배가 다 끝난 다음에 줄을 서서 이렇게 이 크리스웰 목사님하고 악수를 하지 않겠습니까? 악수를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 청년 차례가 된 거예요. 그런데 이 크리스웰 목사님이 갑자기 그 청년에게 안수 기도를 하셨습니다. 이런 기도를 하셨어요.
하나님, 이 청년에게 갑절의 영감을 주소서. 달라스 침례교회보다 더 강력한 교회를 세우소서. 세상을 변화시킬 갑절의 영감을 주소서. 이렇게 기도하셨습니다. 원래 이 청년의 꿈은 락가수였어요. 유명한 가수가 되는 게 꿈이었는데 그날 이 청년의 꿈이 바뀝니다. 목회자로 꿈이 바뀌어요. 이 청년이 바로 릭 워렌입니다. 이 릭 워렌은 이후에 목회자가 되고 새들백 교회를 세웠습니다. 크리스웰 목사님의 기도처럼 갑절의 영감이 그에게 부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성석교회 교우 여러분, 능력이 없이는 일을 못합니다. 무능력은 자랑이 아닙니다. 무능력한 것처럼 비참한 건 이 세상에 없습니다. 더욱이 그리스도인이 무능력하게 이 세상에서 마귀에게 이끌려다닌다는 것은 너무나 창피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악몽을 꾸고 두려워한다는 것은 창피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무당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창피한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가난을 두려워한다는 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전쟁을 두려워한다는 것도 부끄러운 일입니다. 무능력은 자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이 시대는 악한 시대입니다. 온 세상이 테러의 위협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언제 그런 일을 당할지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나라 역시 극도의 이기주의 앞에서 할 말을 잃을 정도입니다. 국가의 안보, 위기는 전혀 상관이 없이 오직 내 주변, 내 땅, 내 집값 떨어지는 것에 민감합니다. 국가를 사랑하는 충은 사라지고 내 이익만 살아있습니다. 우상숭배는 자연스러워져 있고 귀신의 문화가 판을 칩니다. 동성연애는 더 이상 죄가 아닌 듯합니다. 이제는 나아가 짐승과 교합하는 일도 로마서처럼 일어날 것입니다. 성폭력과 가정폭력도 급증합니다. 교회도 힘을 잃고 복음을 전하기보다는 현상 유지에만 급급할 때가 있습니다. 파송하는 선교사의 숫자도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제 세상의 눈이 무섭고 이슬람이 무서워서 선교 자체를 꺼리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무능력은 자랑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갑절의 영감을 받아야 되는, 아니 이미 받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우리에게는 그 능력이 필요하고 이미 주어졌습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 지역에서 사역을 할 때 동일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고린도는 참 흥미로운 도시입니다. 이 고린도는 뿔이라는 뜻을 가진 도시입니다. 고대 지중해의 중심 도시 중 하나입니다. 아테네에서 서쪽으로 약 육십사 킬로미터 내려가면 만날 수 있는 도시입니다. 이 도시는 로마 제국에서 가장 문화적인 다양성이 풍성했던 도시입니다. 이 문화적인 다양성이 풍성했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갖죠. 첫째는 무역업이 발달할 수 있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다는 것이고, 두 번째 문화적인 다양성이 있다는 얘기는 성적으로 타락했다는 뜻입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영어로 Corinthian은 고린도 사람이란 뜻은 사치하고 방탕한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의미를 다 가지고 있는 거죠. 돈도 있고 음란하고. 바울은 제이 차 전도 여행을 하는 중에 고린도에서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부부를 만납니다. 그리고 이들과 함께 사역을 합니다. 회당장 그리스보의 회심으로 교회가 세워집니다. 바울은 약 십팔 개월 동안 이 고린도에서 사역을 합니다. 바울이 고린도를 떠난 후에 고린도 교회는 파벌 싸움으로 갈등을 겪게 됩니다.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많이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세상 법정에 가서 재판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히 고린도 교회는 계층 간의 문제가 심했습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의 사이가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어울리지 못했습니다. 서로 주인임을 내세웠지 자신이 종이라는 사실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특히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중에 상류층은 수사학적으로 좀 더 뛰어난 언변가를 원했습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을 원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달변가가 아니었습니다. 말이 어눌했죠. 바울은 그렇게 설교를 나이스하게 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육체에 가시가 있었습니다. 몸도 허약했습니다. 설교를 그렇게 재미있게 한 사람도 아닙니다. 얼마나 재미없게 했냐면 유두고라는 사람이 드로아에서 바울의 설교를 듣다가 졸려서 죽었죠. 얼마나 졸렸으면 죽었을까요? 그러나 성도를 구원하는 것은 인간적으로 강력한 수사학이 아니라 재밌는 설교가 아니라 십자가의 역사였다는 것을 바울은 알았습니다. 그래서 일 장 십팔 절에 십자가의 도를 하나님의 능력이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바울이 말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나아간 하나님의 증거, 그것은 비밀이라고도 합니다. 복음이죠. 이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한 것이 아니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이 뭘까요? 바로 수사학입니다. 수사학은 토론을 할 때, 청중에게 또 말할 때, 상대방에게 말할 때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전달할까? 또 어떻게 하면 저 사람을 설득할까? 그게 중요했습니다. 굉장히 설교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중요한 일이겠죠.
그런데 이 수사학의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본 것만 말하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만 말하는 겁니다. 내가 보지도 않는 것, 설득할 수 없는 것, 믿지 못하는 것, 상대방에게 말할 수 없습니다. 대표적인 수사학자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입니다. 예수님이 안식일에 병자들을 고칠 때 그들은 하나님의 능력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왜 하필이면 안식일에 병을 고치냐고 한번 설득해보라고 그들은 거기에 관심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누구의 죄 때문에 저 사람이 눈이 안 보이는가? 왜 날 때부터 저 사람은 병자인가? 그걸 한번 설득해보라고, 설명해보라고 거기에만 관심이 있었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를 고친다는 것은 관심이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할 수 있다 없다의 문제가 아니라 진리를 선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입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이것을 설득할 수가 있, 있을까요? 이것이 과연 할 수 있는 일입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죽는 상황에서 땅 끝까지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예수님은 복음을 전하라고 설득하러 오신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러 오신 분입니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연약함, 그 수준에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성경의 모든 내용을 한번 보시죠. 연약한 사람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수준으로 사용을 하십니다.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는 모세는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합니다. 이제 애굽의 왕자가 아닙니다. 나이가 팔십이 넘었습니다. 이제 아무 볼품없는 목동입니다. 하나님 그에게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시죠. 출애굽기 삼 장 십 절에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모세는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 목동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편한 겁니까? 얼마나 자기 능력에 맞는 일입니까? 목동일을 하면서 쉬고 인생의 마무리를 짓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고 그에게 출애굽이라는 일을 시키시고 능력을 부어주시겠다는 겁니다. 모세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갑니까? 나는 본래 말을 잘하지 못합니다. 나는 입이 뻣뻣하고 혀가 둔합니다. 오 주여, 보낼 만한 자를 보내소서. 지속적으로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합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불신앙이라는 게 뭘까요? 자신의 능력을 알고 자신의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는 게 불신앙입니다. 불신앙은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는 그런 문화에서 살았습니다. 네 분수를 알아라, 너 자신을 알아라, 수준에 맞게 살아라. 맞습니다. 그렇게 사는 게 지혜로워 보입니다. 내 능력에 맞게 일을 구하는 게 올바른 처세라고 배웠습니다. 우리는 그런 문화에서 살았습니다. 고린도 역시 그런 문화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 절에서 바울이 놀라운 고백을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실까요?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놀랍고 신실한 고백인지 아십니까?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역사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기로 작정했다고 말합니다. 즉 그는 복음의 핵심만을 붙잡겠다, 이렇게 선포한 겁니다. 여기에서 나는 없습니다. 연약한 나, 부족한 나, 나이가 많고 몸이 아프고 때로는 하는 일마다 안 되고 학벌이 낮고 아무 연구 없고 세상의 말로 비빌 언덕 아무데도 없는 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나오는 것처럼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약하고 두렵고 심히 떨었습니다. 우린 이것을 보통 참 겸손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 이것은 사실입니다. 어떻게 저런 사람을 사용하실까 할 정도로 바울은 연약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고발하고 죽이고 감옥에 가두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자신의 앞에서 순교한 스데반의 집사의 얼굴이 밤마다 떠올랐을지도 모릅니다. 이 복음을 전파하면서 매를 수없이 맞았습니다. 여러 번 죽을 뻔했습니다. 세 번 바다에서 파손했습니다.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습니다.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얼마나 두렵고 어려운 일인지 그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몸으로 그것을 체험했습니다. 그는 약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고백합니다. 사 절과 오 절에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구절이 참 좋습니다. 이 구절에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복음의 역사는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 사람의 지혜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의 역사는 오직 성령의 능력의 그 나타나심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때로는 자랑하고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의 모든 무능력을 때로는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능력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천팔 년으로 기억됩니다. 성석교회 청년들과 함께 몽골에 단기 선교를 갔습니다. 이전에도 단기, 이 단기 선교를 많이 갔으니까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갔습니다. 함께한 청년들도 뭐 오랜 시간 양육을 받은 리더들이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몽골에 가지 않았겠습니까? 몽골에 이 가고 나서 첫날 이 밤에 갔으니까 피곤해서 잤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 새벽에 일어나니까 그렇게 하늘이 파랄 수가 없어요. 몽골이요. 얼마나 하늘이 파란지, 지금 밖에 나와도 파란데 뭐 비교할 정도가 안 되고 너무 파랍니다. 그리고 온통 보이는 거는 다 이렇게 초원이에요. 우리가 꿈꾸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게 다 보이는 겁니다. 야, 정말 아름다운 곳에 왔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파란 하늘과 이 초원도요, 한 이틀 지나면 이게 점점 지겨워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우리나라에서는 폐차해야 되는, 분명히 이건 폐차감이에요. 봉고차 두 대에 짐과 사람을 싣고 이 수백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도시로 이 사박 오일 동안 이렇게 이동을 하는 거예요. 봉고차 안에서 잠을 자고 또 도시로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이런 일을 반복하다 보면 이 아름다운 초원과 파란 하늘이 잘 보이질 않고 이제는 그게 지겨워지고 도시가 막 그리워져요. 가장 힘든 건 물이 부족한 거였습니다. 이틀 동안은 마시는 물 조금을 제외하고는 물 자체를 만나지를 못했습니다. 물티슈로 세수를 하고 물티슈로 양치하고 물티슈로 설거지를 하고 이렇게 지냈습니다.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이 광야. 가장 또 문제되는 것은 화장실이었습니다. 그래도 지도교역자인데 어떻게 아무 데서나 용변을 볼 수가 있겠습니까? 참고 참고 또 참고 또 참았습니다. 차를 세우고 드디어 이제 어느 그래도 이렇게 산이 있는 데를 갔어요. 참고 참고 참다가 한 이백 미터 정도를 뛰어가서 용변을 봤던 기억이 납니다. 밤이 되면 몽골의 날씨는 정말 추웠습니다. 비좁은 차에서 자거나 밖에서 자야 됐습니다. 입이 돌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음식도 입에 맞질 않았습니다. 이 몽골 선교를 다녀온 한 선배 목사님이 거기서 이 음식이 정말 입맛에 안 맞으니까 청양고추 몇 개를 챙겨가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이 챙겨갔죠. 그런데 이 건조한 날씨에 이 청양고추를 먹으면요, 정말 속이 쓰립니다. 그것도 힘든 일이었습니다. 우리 선교팀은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를 그때 절실히 깨달았습니다. 아무리 훈련을 많이 하고 아무리 준비를 많이 해도 우리의 연약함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낙심하면서 주일 아침을 맞이한 거예요. 현지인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이제 저녁에 저희들끼리, 우리 팀원들끼리 예배를 드리게 됐습니다. 넓은 들판에서 먼지가 날리는 바닥에 이제 다 앉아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때 가장 처음에 한 게 사도신경 암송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도신경을 하는데 갑자기 눈물이 쏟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신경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아십니까? 한번 처음만 잠깐 해볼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거기까지요. 그 사도신경을 외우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는 거예요. 어떻게 시작한다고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 믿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능하신데 나는 안 믿었다는 거예요. 열악한 외부 환경에만 매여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얼마나 몽골의 영혼들을 사랑하시고 얼마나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연약하신 우리를 사용하셔서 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리는 사람의 말과 사람의 지혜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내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면서 내가 그렇게 여기에 왔구나. 우리는 회개하고 또 회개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새 힘을 얻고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그래서 가장 힘든 선교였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선교 중 하나가 됐습니다. 주시는 능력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신다면 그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는 사람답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능력을 주셨으면 그거에 맞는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는 아시겠지만 최근에 등산복 열풍입니다. 등산복이라고 하면 약간 무식하죠. 이걸 아웃도어 룩이라, 이 룩이라고 해야 되는데 이 아웃도어가 굉장히 우리나라는 잘 팔리죠. 이 세계에서도 유례를 알 수 없는 그 아웃도어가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팔립니다. 그래서 이 등산복 하나에 뭐 수백만 원짜리도 있어요. 그런데 안타까운 일이 있죠. 그 수백만 원짜리 등산복을 입고 에베레스트를 가는 게 아니라 어디를 갑니까? 남산을 가고 뒷산을 가고 청계산을 가고 마트를 가요. 심지어 그걸 입고 교회를 와요. 여러분, 남산이나 청계산이나 뒷산은요, 그냥 시장 가서 몇만 원짜리 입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능력을 그렇게 받았으면 받은 대로 사셔야죠. 능력은 이렇게 받아놓고 우리는 뭘 하고 있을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뭘 하고 있을까요?
내 능력이 일이면 일에 맞는 일을 구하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내 능력이 일이면 하나님께서는 천, 만, 아니 수십을, 수십억을 주십니다. 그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능력대로 사십시오. 믿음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 암송만 하지 마시고 내게 주신 능력이 있다면 그 능력대로 사십시오. 이제는 아무런 기대감도 없이 우리는 교회에 나오는 것은 아닐까요? 이제 우리는 아무런 기대감도 없으니까 기도도 하지 않는 거 아닐까요? 어차피 직장을 얻는 것, 어차피 애 갖는 것, 결혼하는 것, 어차피 내 생업터가 잘 되는 것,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잘해야 되는 거지. 우린 이 생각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우리는 어느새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잃어버리고 내 무능력한 모습만 보고 사는 것은 아닐까요? 능력에 맞는 일을 구하지 마시고 일에 맞는 능력을 구하십시오. 바로 증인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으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떠는지 우리 주님 잘 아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 하나님의 놀라운 권능을 주셨음에 그 능력에 맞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이 시간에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심령들에게 함께 하심에 주신 능력에 맞는 사명을 이 남아있는 여생 동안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혹여나 무능력한 심령이 있다면 지금 이 시간에 갑절의 영감을 더해 주심으로 감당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이후에 모든 순서마다 하나님 함께 하심을 간절히 믿고 바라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